네, KB증권이죠. 마이데이터 최초로 1만원 주식 쿠폰을 주죠. 이거 작년부터 쭉 했었는데, 스타벅스, 네, 한 잔씩 다 받았죠. 받고 했던 분들은 네, 안 되고요. 이게 처음 있는 분들은 1만원 주식 쿠폰 받으면 되고, 마이데이터 연결돼 있는 기존 고객들은 발행어음을 매수를 하면 1만원 펀드 쿠폰, 최대 2만원 펀드 쿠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펀드 쿠폰은 펀드 매수할 때 쓸 수가 있는데 한 2,000원 정도, 네, 뭐 손실이라든지 수수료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네, 이벤트죠. 마이데이터 안 한 분들은 네, 이걸 해가지고 자산 연결해서 1만원 네, 주식 상품권을 받으면 됩니다. 처음으로 마이데이터 자산 연결한 고객이기 때문에 쿠폰 당첨하기 눌러보거나 자산 연결을 통해서 네, 마블링을 통해서 네, 확인을 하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매주 월요일 쿠폰 하는 일괄 증정이니까 다음 주 월요일에 들어오겠죠. 이거는 네, 안 한 분들은. 네, 마이데이터 발행어음 펀드 쿠폰은 네, 뭐 몇 달 전에 알려드렸던 이벤트인데 왜 다시 올려드리려고 드리냐면은 네, 기한이 다 됐기 때문에 이제는 매수를 해야 될 시점이 왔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요. 4월 24일부터 5월 30일이죠. 이게 유지 조건이 네, 6월 발행어음 6월 8일까지 네, 매수가 돼 있어야 되고요. 미성년자 안 되고 이벤트 신청해야 되고 마이데이터 자산 연동이 돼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발행어음을 순매수하고 자산 유지를 하면 됩니다. 100만원 순매수하면 1만원 펀드 쿠폰을 주고 500만원 하면 2만원을 주죠. 네, 500만원 할 바에는 가족들 계좌 다 청약을 해서 5계좌라면 500만원에 5만원이네요. <laughs> 네. 판단은 본인이 알아서 하면 될 것 같고, 뭐 이게 낫겠죠. 네, 이게 낫는데, 네. 지금은 6월 9일 금요일날, 네, 다음 주 금요일날, 다음 주 금요일인가요? 6월 9일, 네, 다음 주 금요일날 지급하고 쿠폰 사용기한은 6월 30일까지고 자산 유지도 6월 8일까지 잔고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 이벤트 신청하기 누르고 하단에 발행어음 사러 가기를 눌러서 네, 매수를 하면 되고요. 업무 시간에 영업일에 가능하니까 네, 기간 다 나와 있고요. 퍼센트 나와 있고 6월 8일까지 잔고 유지해야 되고, 네, 약정 수익률은 네, 중도 해지율, 네, 약정 수익률의 50% 지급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게 더 좋은 거 아닌가요? 11일 <laughs> 만기가? <laughs> 뭐 계산하는 방법이 있겠죠. 하여튼 네, 1만원 펀드 받으려면은 100만원 이상 해야 되고, 펀드는 네, 국고채나 뭐 채권 위주 저위험, 네, 그런 걸로 해야겠죠. 네. 네, 쿠폰 받아서 주식 쿠폰이면은 네, 주식을 매수하고 끝내면 되는데, 펀드 쿠폰에 펀드 매수하고 뭐 환매하고 좀 기간이 걸리죠. 조금 귀찮은 부분은 사실 있습니다. 그러나 10분에서 한 20분만 투자하면은 네, 20분도 안 걸리죠, 사실상. 네, 하다 보면 한번 해보면은 네. 네, 배가 부르면 안 하면 되고, 네, <laughs> 배가 안 부르면은 주식 계좌가 파랗다 그러면은 좀 열심히 해야겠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